Welcome back to Twenty Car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6년형 최신 SUV를 중심으로 디자인부터 실내, 주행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전반적인 리뷰를 자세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전세계 자동차 시장에서 SUV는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었고, 2026년형 모델들은 그 흐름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린 모습입니다. 제조사들은 더 세련된 외관, 더 넓고 고급스러운 실내, 그리고 효율과 성능을 모두 만족시키는 powertrain을 통해 SUV 기준을 다시 쓰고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2026년형 SUV는 강인함과 미래지향적인 감성을 동시에 담아내고 있습니다. 차체 비율은 더욱 안정적으로 다듬어졌고, 전면부는 넓고 당당한 인상을 줍니다. 슬림해진 LED 헤드램프와 입체적인 그릴 디자인은 도로 위에서 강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측면 라인은 공기역학을 고려해 매끄럽게 이어지면서도 SUV 특유의 볼륨감을 잃지 않았고, 휠 아치 주변의 디테일은 오프로드 감성을 은근하게 강조합니다. 후면부는 간결하면서도 세련된 스타일로 마무리되어 도시와 자연 어디에서나 잘 어울리는 균형 잡힌 디자인을 완성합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2026년형 SUV가 얼마나 많은 변화를 이뤘는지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되어 조작이 직관적이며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시각적인 만족감을 높여줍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하나의 흐름처럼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미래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소재 선택에서도 고급스러움이 돋보이며 부드러운 가죽과 정교한 마감이 프리미엄 SUV에 걸맞은 품질을 보여줍니다. 시트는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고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넉넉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공간 활용성은 SUV 핵심 요소 중 하나인데 2026년형 모델들은 이 부분에서 특히 인상적입니다. 넓어진 휠베이스 덕분에 legroom과 헤드룸이 여유로워졌고 가족 단위의 이동이나 장거리 여행에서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 실용적으로 설계되어 일상적인 쇼핑부터 캠핑 장비까지 다양한 짐을 쉽게 적재할 수 있습니다. 시트를 접으면 평평한 적재 공간이 만들어져 활용도가 더욱 높아집니다. 또한 수납 공간 곳곳에 세심한 배려가 담겨 있어 작은 물건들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주행 성능 면에서 2026년형 SUV는 효율과 파워의 균형을 잘 맞췄습니다. 최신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그리고 전동화 powertrain은 부드러운 가속과 안정적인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도심에서는 조용하고 편안한 주행이 가능하며 고속도로에서는 충분한 출력으로 여유 있는 추월 성능을 보여줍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노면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해 승차감을 높였고 코너링에서도 차체의 흔들림을 잘 억제합니다.
일부 모델은 사륜구동 시스템을 통해 눈길이나 비포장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지원하여 SUV 본연의 다재다능함을 확실히 보여줍니다. 안전과 기술 사양 역시 2026년형 SUV의 큰 장점입니다. 다양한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어 운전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과 같은 기능들은 실제 주행에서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빠른 반응 속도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해 운전 중에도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연동 기능과 무선 업데이트 지원은 차량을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연비와 효율성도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2026년형 SUV는 차체 크기에도 불구하고 효율을 크게 개선했습니다. 엔진 기술의 발전과 경량화된 차체 구조 덕분에 연료 소비를 줄이면서도 성능은 유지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도심 주행에서 특히 높은 효율을 보여주며 장거리 주행 시에도 경제적인 운용이 가능합니다. 이는 유지비를 고려하는 소비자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보면 2026년형 SUV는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기본 트림은 합리적인 가격대로 시작해 접근성을 높였고 상위 트림으로 갈수록 고급 사양과 첨단 기술이 더해집니다. 옵션 구성에 따라 가격 차이는 있지만 전반적으로 제공되는 가치에 비해 경쟁력 있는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소비자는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과 예산에 맞춰 적절한 트림을 선택할 수 있으며 이는 SUV 시장의 폭넓은 수요를 충족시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2026년형 SUV는 디자인, 실내 품질, 주행 성능, 기술, 그리고 가격까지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발전을 이뤄냈습니다. 일상적인 출퇴근부터 가족 여행, 그리고 레저 활동까지 한 대의 차량으로 다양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점이 가장 큰 매력입니다. Twenty Cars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이런 최신 차량들을 계속해서 자세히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오늘 리뷰가 여러분의 차량 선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